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목디스크, 목 통증을 잡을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재활 Mr.Physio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수건 하나로 통증과 움직임을 개선시킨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이게 오래 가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목을 회전하는 근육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목을 좌우로 회전하며 뒤통수 상단을 이용해서 의자나 벽 또는 지면을 누르는 동작입니다. 이때 회전하는 방향의 척추 기립근이 주로 사용됩니다. 자, 잠깐 숨 고르고 다시 들이마십니다. 둘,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회전해 줍니다. 호흡은 이 사이로 강하게 내뱉으면서 배꼽은 척추 쪽으로 당기고 골반 기저근은 위로 수축해 줍니다. 숨 고르면서 반대쪽 준비합니다. 셋, 가슴을 펴고 허리는 꼿꼿하게 세워서 키가 커지는 느낌으로 척추를 길게 유지해 줍니다. 그러면 등 쪽은 의자에서 살짝 뜨게 되고 흉추에 붙어있는 척추 기립근에도 자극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넷, 목은 위로 당겨지는 것처럼 길게 세우고 어깨는 들리지 않도록 살짝 아래로 내려줍니다. 특히 회전하는 방향의 반대편 어깨는 귀에서부터 멀리 두면서 쇄골이 펴지는 느낌으로 의자에 붙여줍니다. 자, 반 정도 진행했고요. 다섯, 목 뒤에 완만한 아치가 형성되는 느낌으로 공간을 둡니다. 거북목이 심한 분들은 턱을 살짝만 당겨줍니다. 여섯, 반대편 어깨가 계속 앞으로 나오거나 위로 뜨는 경우에는 팔을 벌려 뒤쪽으로 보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때도 계속 목의 아치는 유지하면서 목 뒤의 공간을 확보한 상태에서 동작을 진행합니다. 자, 다시 숨 고르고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일곱, 수건을 말아 목 뒤에 두고 연습하셔도 좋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목 뒤에 수건이 강하게 눌리지 않는 상태에서 머리만 뒤로 밀어주는 것에 집중합니다.
자, 마지막 머리를 회전하면서 오른쪽 뒤통수의 상단으로 의자를 밀어줍니다. 목 뒤에 다리를 형성해주는 느낌으로 최대한 목의 아치를 유지하고 반대편 어깨는 뒤로 보내줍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좌우로 회전시키는 운동을 한번 해봤는데 이 경추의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회전 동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목을 회전하는 동작을 많이 하는데 어, 이렇게 뭐 의자에 오래 앉는, 앉아 있다든지 컴퓨터 작업을 오래 하는 경우에는 이런 회전 동작을 잘 하지 않으면서 회전 기능이 점차 저하가 되거든요. 그리고 round shoulder라든지 거북목이라든지 뭐 일자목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식으로 체형적인 불균형이 있게 되면은 이 회전 동작이 잘 안 나오게 되면서 근골격계 질환에 노출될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알려드린 동작을 한번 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더 자세한 단계적인 재활 운동에 대해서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재활.